이탈리아 토스카나에서 시작된 이들의 특별한 만남. 저는 다른 연애 프로그램과는 달리 단순 연애 목적이 아닌 결혼을 염두했다는 점에서 진지하게 몰입해서 봤던 것 같습니다. 단순히 20대 초반에 느끼는 이성에 대한 호기심, 끌림보다는 향후 이 사람과의 미래가 그려지는지, 가정을 꾸렸을 때 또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보게 될 것 같아요. 최종 커플은 역대 최다 새 커플이 탄생했습니다. 정말 우여곡절 많았던 지민 재현. 우재의 큰 산을 넘고 매력 넘치는 매기남의 패기를 지난 우리 지민. 하늘에 계속된 관심과 고백에도 수아의 마지막 용기에도 지민은 자신의 마음에 단호했습니다. 토스카나에서의 첫 만남부터 지민은 직업, 배경을 떠나 재현이었죠. 비록 서로 사랑하는 속도가 현저히 달라도 기질과 성향, 성격이 달라도 오히려 마음의 속도가 너무 빨라 재현에게 재촉하는 자신을 또 반성하는 사람. 이 정도면 운명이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축하드려요. 그리고 찬영, 채은 커플. 여유 없이 늘 바쁘기만 했던 찬영이 밉기도 서운할 법도 하지만 오히려 티내지 않고 묵묵히 그 옆을 지켰죠. 상대가 너무 바빠도 사실 여자들은 오히려 눈치 보게 되고 신경 쓰이는 게 다반사. 채은은 오히려 찬영 자신보다 더 찬영을 챙겨줬죠. 그리고 어찌 보면 연애 프로 자체가 촬영할 땐 서로의 진짜 마음을 모르는데 채은은 홈데이트 선택 때 찬영이 진심으로 자신을 향해 활짝 웃을 때 페어링을 통틀어 가장 그의 진심이 와닿고 기분이 좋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 화에서 목걸이 3개가 엉켜 계속 신경 쓰고 있는 채은을 대신해 찬영이 몇 시간 동안 줄을 풀어주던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네요. 히읗. 찬영도 여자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sweet하고 따뜻한 사람이에요. 결혼하세요. 히읗히읗히읗. 그리고 우재 지원. 사실 우재는 이탈리아에서 지원의 첫 등장에 눈을 마주치지도 못했죠. 너무 아름다웠고 그래서인지 자신과는 이루어질 수 없다고 지레 짐작했었죠. 그리고 서울에서 처음으로 용기 내 얻은 데이트. 지원은 겉보기와는 다르게 너무나도 착하고 따뜻한 사람이었죠. 우재의 농담 한마디에 그 사슴 같은 눈망울을 하고 계속 웃어주고 우재의 그림에 진심으로 감동하고 그리고 전 마지막 지원의 말이 잊혀지지 않는데요. 나는 확실한 게 좋아. 나랑 만날래? 그녀의 선고백 키읔 그리고 우재 yes. 진짜 일일 행복하세요 두 분. 그리고 아픈 손가락 창환님. 마지막 만찬에서 창환은 요즘 상황 자체가 어쩔 수 없이 조건을 보게 되고 나이를 보게 되는 것 같다고 하죠. 그래서 어찌 보면 가슴 떨리는 사랑을 할 수 없을 줄 알았는데 할 수 있게 돼서 고맙다고, 남자는 밀당도 할 수 있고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 좀 전략적으로 갈 수도 있었을 텐데 어찌 보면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온 마음과 정성을 보여줬던 그의 모습이 너무 빛이 났어요. 옆에서 슬리퍼 하나, 젓가락 하나, 목도리 하나, 그리고 따뜻한 밥까지 30대가 지나고 일반적인 만남으로 이렇게까지 가능할까요? 전 이런 남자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꼭 사랑하는 사람 만나셔서 오래 행복하시길.
그리고 상윤의 마지막 여자는 재현이었죠. 자신을 봐주지 않는 재현이 미워서 반항 한번 해봤지만 속마음을 들키고 말았네요. 그리고 수아님은 매기녀로 들어와서 그렇지 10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한 사람을 골라야 했기 때문에 정말 압박감이 심했을 것 같네요. 저희는 당연히 창환님을 더 오래 봤기 때문에 창환님의 입장만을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결혼까지 생각하는 진지한 만남을 고려하는 창환을 선택하기에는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죠. 상윤을 선택합니다. 서로 힘든 시간을 겪어왔고 의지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이성적인 감정보다는 전우애를 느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늘의 선택은 지민이었죠. 저는 마치 저의 최애 드라마를 떠나보내는 심정이에요. 보면서 예전 연애했던 감정도 새록새록 떠오르고 한편으로 위로도 되고 정말 몰입해서 봤습니다. 아쉽지만 이렇게 하트 페어링을 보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